규진이는 약간 네, 약간 총명하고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긴장을 바짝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맞아.
제가 이번에 20살이 됐는데요. 네, 샴페인을 꼭 터뜨리고 싶어요. 약간 이렇게 말을 하고요.
귀여워. 총명한 귀여워.
네, 그리고 설윤이는 약간 볼에 바람을 넣으면서. 네, 저희 이번 신곡 No About Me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엔딩에 약간 이렇게 볼을 이렇게 바람을 싹 넣어주는 스타일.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지우 씨는 뭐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지우는 말을 하다가 약간 조금 더듬을 것 같다 싶으면 웃어요.
네.
네, 약간 저희가 일단은 사연 보내주세요. 샵 8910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무 비슷하다.
진짜요?
와, 진짜
몰랐다. 몰랐어요.
진짜 똑같다.
이렇게 관찰력이 좋다라는 건 타인에 대한 이 마음과 배려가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 진짜 멤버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해원 씨는.